반시장이라는 게 무슨 말인지 그 뜻도 모르면서 입에 붙어서 그냥 막 하는 얘기가 아닌가, 그 무식의 소치가 아닌가. 공부를 좀 하시기 바랍니다. 그 상법 2차 개정안과 노란봉투법 등이 국회 상임위를 통과를 했습니다. 이를 두고 송언석 국민의힘 원내대표가 반시장 입법 폭주라면서 막말 공세를 퍼붓고 있는데요. 1, 2차 상법 개정의 경우에는 반시장이 아니라 친시장 입법입니다. 코스피 오천 시대를 위해서, 그리고 자본시장 활성화와 선진화를 위한 정지 작업입니다. 2차 상법 개정 소식이 나온 어제도 코스피 4년 만에 최고점 찍고 3,230으로 마감했습니다. 시장은 거짓말을 하지 않습니다. 반시장이라는 게 무슨 말인지 그 뜻도 모르면서 입에 붙어서 그냥 막 하는 얘기가 아닌가, 그 무식의 소치가 아닌가. 송언석 원내대표가 얘기하는 시장이라는 게 불공정한 일부 대주주를 말하는 것입니까? 국힘에서 말하는 시장이란 무엇이냐에 대해서 공부 좀 하고 다시 말씀하시기 바랍니다.